야, 드디어 여러분들 유튜브 한 달 정지 풀렸습니다. 와, 정지 먹었다고 말도 안 했거든. 진짜 한 달 동안 제가 좀 마음고생을 한 게 아프리카도 정지 먹었었고 그때 유튜브도 정지 먹고 진짜 안 좋은 일이 너무 겹쳤었어요, 솔직히. 그리고 그 뭐지, 유튜브가 한참 좀 조회수가 잘 나오고 구독자가 잘 될 때 올라갈라 할 때 좀 이렇게 해갖고 좀 멘탈이 많이 붕괴되더라고요. 아, 진짜 오늘 바로 확인하고 바로 켰어요. 여러분들한테 내가 맨날 힘들다 했잖아, 솔직히 진짜. 근데 말할 수 없었던 게 여러분들 신고충들이 많아갖고 신고하시는 분들이 제가 과거에 좀 이렇게 구독자 늘리고 이럴라다가 여러분들 좀 강하게 한 것도 있고 솔직히 내가 잘못했던 부분도 있고 진짜 반성하는 부분도 진짜 많아요, 여러분들. 그리고 투자는 계속 그리고 포기할 수 없었던 게 솔직히 저는 구독자만 바라보고 구독자 수나 이런 거 좀 바라보고 올렸는데 다행히 빨리 풀려서 다행이네요, 여러분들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저 월뷰가 300만 뷰 요번에는 나왔었거든요. 제가 그나마 좀 이렇게 수입을 벌 수가 있었는데 좀 이렇게 해갖고 저도 아예 그냥 싸그리 날라가 버리니까 좀 잘 될라 할 때 구독자도 조금씩 오르고 투자도 더 할 수 있었는데 잘 될라 할 때 제가 아예 그냥 수입 정지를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거를 또 생방 중에 제가 티내고 뭐 어디서든 티내면은 보는 분들도 불편하잖아. 보는 분들도 불편하고 이래갖고 말도 못하고 저는 혼자 진짜 너무 끙끙 앓았어요, 여러분들. 계속 나가는 돈이 너무 쌓이니까 너무 진짜 힘들더라고요, 여러분들. 진짜 좀 진짜 어질어질하게 힘들더라고요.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, 저도. 아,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모습 보이는 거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저는 방종하겠습니다. 근데 너무 좋아요, 여러분들. 한 달간 존나 힘들었어요. 한 달간 사람들이 광고 왜 안 넣냐, 삼용아 왜 너는 뭐 이렇게 해서 수입 얼마냐 이렇게 물을 때마다 나는 적자인데, 나는 적자고 나는 정말 힘든데 맨날 광고 안 넣냐, 무슨 뭐 유튜브 수입 많이 나오겠다 이런 말도 하고 이랬을 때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지금 오늘 드디어 수입 정지가 풀렸어요. 그리고 한 달에 좀 운 좋게 그래도 조회수가 요즘에 좀 잘 나왔었거든요, 여러분들.
근데 좀 잘 될라 할 때 이렇게 안 되니까 저도 진짜 너무 막 사람이 뭐라도 다 포기하고 싶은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포기하려는데 약간 아프리카 시청자들도 그렇고 유튜브 댓글도 그렇고 너무 응원해주는 글이 많아갖고 한 달만 참아보자. 한 달에서 일단 한 달에 정지당하고 이게 빨리 좀 풀린 거야, 여러분들. 그래도. 그러니까 저는 진짜 한 달 정지 풀린 거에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들. 한 달 동안 저도 말하고 싶었는데 속이 끙끙 앓았는데 드디어 말할 수 있습니다. 너무 말하고 싶은 거야. 너무 말하고 싶었는데 왜냐하면 나를 싫어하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 신고할까봐 진짜 말 못하고 컨텐츠는 그렇다고 내가 컨텐츠비나 이런 걸 아낄 수는 없잖아. 티도 안 내고 이랬는데 너무 진짜 와 상황이 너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풀리니까 너무 좋네요, 여러분들. 그냥 풀려갖고 너무 좋아요. 이제 정지 안 먹고 좀 제가 좀 음란한 방송보다 좀 건전하게 먹방하고 좀 그리고 좀 이게 제일 힘들었어요. 댓글 보면은 빅조형이랑 현배 이용해서 내만 돈 번다 이랬는데 유튜브 수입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제가 아프리카로 솔직히 별풍 번 걸로 해갖고 투자를 한 거지 유튜브 수입은 하나도 없었습니다, 여러분들. 솔직히 유튜브 수입은 하나도 없었고 진짜 수입 하나 없이 그냥 계속 진짜 맨땅에 헤딩하듯이 그냥 적자치기 하면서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좀 풀리니까 바로 바로 켜서 말하고 있어. 바로 켜서. 바로 켜갖고 저도 너무 좋아갖고 원래 잘라 했는데 내시 그리고 제가 스트레스 받아갖고 목 디스크도 심하게 걸렸거든요. 이틀 동안 잠을 못 자겠더라. 시간이 다가오니까 아, 언제 풀리지? 풀릴 수 있을까? 풀릴 수 있을까? 이러면서 진짜 신경을 썼더만 목 디스크가 원래 그렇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. 솔직히 다른 사람들한테는 뭐 5만 채널이 좀 별 볼 일 없고 그럴 수도 있는데 나한테는 진짜 죽어라 열심히 한 채널이거든. 유튜브 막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보면서 적자치기 맨날 해보면서 매달 적자 치면서까지 투자해갖고 진짜 조금 잘 될 때 저를 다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싫어하는 분들도 있잖아, 사람이라. 너무 좀 그래갖고 저도 참 이제부터는 반성하면서 이러려고요. 이제는 욕심 안 부리고 진짜 좀 이렇게 해갖고 좀 좋은 컨텐츠도 하고 이래야지. 아, 빅조형 쉰다고. 빅조형 또 몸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고, 저도 막 빅조형은 매번 같이 하면서도 진짜 걱정돼. 그렇게 하고 저기 있는 소주 물으시는데 여러분들 소주는 그냥 힘들 때 마십니다. 힘들 때 요즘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으면은 그래도 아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. 하여튼 너무 좋고 심적으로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힘들었었고 아프리카TV든 유튜버든 더 열심히 해갖고 정지한 목도로 하겠습니다. 갱생하겠습니다. 갱생.